음, 오늘 약포장기 두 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하나는 디엔씨 거고, 이건 디지털 제어 방식입니다. 어, 그리고 하나는 이제 우리 잘 아시는 거. 구포용이 쓰기 편합니다. 그, 이거는 상태가 둘 다 다 좋은 건데, 요 뒤에 거는, 요 뒤에 좀 배송 중에 뭐냐, 철판이 아까 좀 우그러졌어요. 리페어는 해드렸는데, 그래서 이거 좀 싸게 드리고, 이런 거 사시면 한 이십오만 원 합니다. 새 거가. 음. 자, 일단은 디엔씨 거 한번 봐드려요. 디, 디엔씨 거는 그냥 전원을 여기다 꾹 누르세요. 이 초 이상 누르시면 이제 뜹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셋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페트지가 있고 유산지가, 우리 보통 종이로 된 게 유산지고요. 기름 종이 같은 거. 페트지는 비닐이에요. 그래서 페트지는 그 유산지에 비해서 절반의 출력을 넣어야 돼요. 안 그러면, 그리고 올릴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아시겠죠? 요 기능이 있어요. 그리고 뭐 쓰시는 거 똑같고요. 놓고 누르시면은, 누르시면은 자동 섹시된 값에 의해서 동작되고 자동으로 끊어집니다. 그리고 선택 모드가 있다는 거. 그리고 뒤에 거는 뭐 제일 많이 아시는 거죠. 그냥 이거는 뭐 on off 키시고 여기 값 조정하시고 정상 작동합니다.